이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대주주 변경 승인에 관한 거죠. 틀린 것은 뭐냐? 자, 보시면 모든 금융투자업자 대주주가 되고자 하는 자는 금융위에 제출해야 된다. 뭐가 틀렸죠? 등록하는 경우에는 그렇죠. 사후 보고하면 되죠. 등록하는 건 뭐가 있었죠? 자문과 일임법. 그렇죠. 이런 경우에는 금융위에 그렇죠. 미리 승인승인서를 제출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렇죠. 일 번이 틀렸네요. 자, 거주자를 대리인으로 지정해야 된다. 외국 기업은 뭐 좋은 말이고요. 금융투자 시 대주주 요건과 유사하다. 좋습니다. 유사할 거고요. 보시면 대주주와 되고자 하는 자가 육 개월 이내에 당해 주식 청약은 소멸한다. 그렇습니다. 승인을 했더라도 육 개월 이내에 그 주식을 취득하지 않는다. 취득해도 좋다고 오케이 사인을 받았는데 불구하고 안 하면 효력이 상실되는 거고요. 자, 일 번이 틀린 문제가 되겠네요. 다음 문제는 삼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자산건전성 분류 시험에 제일 잘 나오는 파트죠. 자, 매 분기마다 그렇죠. 이렇게 오 단계로 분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매 분기 말 이 번 지문 회수 의문이 아니라 뭐죠? 그렇죠. 고정부터죠. 고정. 고정 이하로 분류된 채권에 대해서는 적정 회수가액을 산정해야 된다. 이 번이 틀렸네요. 회수 의문이 아니라 고정이죠. 고정. 여기서부터는 이제 문제가 좀 심각해지는 거예요. 요주의까지는 뭐 발생할 수 있는데, 자, 회수 의문 추정 손실로 분실되면 자산건전성 확보 방안을 만들어야 된다. 금융감독원, 감독원장에게 보고해야 된다. 좋습니다. 자, 이 번이 정답이죠. 자, 다음은 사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자, 대손 충당금 적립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엇이냐 보시면 등등 건전성 분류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자산 중 백분의 영 점 오를 적용해야 된다. 그렇죠. 정상인 경우에도 사실 이 퍼센티지까지 외우긴 좀 어려우시고요. 정상인 경우에도 대손 충당금을 조금은 적립을 해야 된다. 맞는 질문이고요. 자, 추정 손실 분류 자산은 백 퍼센트 다 쌓아야 되죠. 좋습니다. 정형화된 거래로 발생하는 미수금 있을 수 있겠죠. 거래가. 그리고 콜론. 콜론이라는 것은 금융기관끼리 단기로 주고받는 거니까 문제 없겠죠. 적립하지 않을 수 있고요. 자, 중개와 매매 체결에서는 단순히 중개만 도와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경우에는 자산건전성 분류를 예외로 하고 있는 거죠. 왜냐? 그 자체가 고객 재산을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중개만 도와주고 수수료 받는 구조니까. 그렇죠? 그래서 기존의 다른 회사랑 똑같은 자산건전성 분류를 적용할 필요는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적용한다. 틀렸네요.
다음 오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자, 순자본 규제의 틀린 것은 뭐냐 설명에 대해서. 자, 순자본 규제는 금융투자회사에 대해서 문제가 생겼을 때, 그렇죠. 고객 재산이 안전하게 어, 상환될 수 있도록 하는 제도가 바로 순자본 규제죠. 영업용 순자본, 영업용 자본 다 마찬가지예요. 영업용 순자본 규제에서 이제 약간 바뀐 게 이제 순자본 규제죠. 자, 이 번에 보시면 전체적 안정, 자본시장 안정을 도모하기 위한 제도다. 좋습니다. 좋은 말이죠. 좋습니다. 자, 삼 번 순자본 규제는 자문과 일임업자에 대해서도 똑같이 적용되는 건 아닌 거죠. 자문과 일임업은 고객 자산을 직접 가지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주문을 도와주고, 그렇죠. 관리를 해주는 거지. 그렇죠. 직접 고객 자산을 갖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똑같은 그런 순자본 규제가 필요하진 않죠. 그렇죠. 삼 번이 틀렸네요. 사 번 보시면 뭐 중, 이거, 이 지문은 뭐 그렇게 중요한 지문은 아니겠습니다. 삼 번이 틀렸네요. 다음 칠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자, 순자본 비율 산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뭐냐? 자, 총위험액은 시장, 신용, 운용위험을 모두 더한 것이고, 맞죠? 그 영업용 순자본은 차감할 건 차감하고 더할 건 더한다. 좋습니다. 실제적으로 보완적 기능을 하는 것은 가산 항목에 포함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대표적인 게 뭐예요? 후순위채 같은 거. 그렇죠? 후순위채 같은 거. 이런 것들. 그렇죠? 이런 것들은 포함될 수 있는 거죠. 삼 번이 정답이네요. 즉시 현금화하기 힘든 경우에는 차감을 한다. 맞습니다.